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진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4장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어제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가져야 할 7가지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입니다. 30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했습니다. 주님은 공생애 기간 내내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가르치시고 위로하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주님과 함께하면 부족함이 없었죠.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또 배웠습니다. 큰 풍랑이 불어닥쳤을 때 있죠. 배를 타고 가다가 배를 제어할 수가 없어서 곧 죽게 되었을 때 주님은 그 풍랑이른 바다 물 위를 걸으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케 하셨죠. 주님과 함께 할 때 귀신들이 다 쫓겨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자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 보았습니다. 병든 자들을 치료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할 때 오병이어라는 어마어마한 기적을 목격합니다. 또 주님과 함께 오른 산에서 우리 주님께서 변형되셔서 모세와 엘리야와 우리 하나님과 대화하는 모습을 목격하기도 했죠. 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곁에 계시면 무엇이 두려웠겠습니까? 주님께서 그 갈 길을 다 인도하시고 모든 일에 가르치시고 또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제자들이 어땠을까요? 요즘 말로 소위 멘붕 상태가 온 것입니다. 갈 길을 잃고 표류하는 배처럼 제자들은 심히 방황하다가 결국 흩어져서 고향으로 가 제 살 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그런 제자들의 상태에서 주님께서 부활하셨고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그것도 잠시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40일간 또 함께 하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은 제자들을 그냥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주님 대신 그들 곁에서 도울 보혜사 성령님. 보혜사란 말이 곁에서 돕는다라는 뜻이거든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후로 주를 믿고 영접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님께서 그들 안에 내주하시고 또 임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온 땅에 운행하십니다. 어디든지 계시고 충만하십니다. 그 성령께서 모든 믿는 자들 마음속에 함께 계시는 겁니다. 거기서 가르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도우시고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 지금 이곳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 안에서 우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을 우리가 근심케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무엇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걸까요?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성령님은 거짓을 싫어하십니다. 우리가 거짓말 안에 거할 때 성령님께서 근심하십니다. 그것이 하얀 거짓말이든 소소한 거짓말이든 과장되고 허황된 말이든 모든 거짓말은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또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것, 그것은 사단에게 틈을 주는 행위라고 했죠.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남의 물건을 탐하고 회사에서 시간을 헛되이 낭비한다거나 물품을 자기 임의로 취한다거나 작은 도둑질조차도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또 건전하지 못한 말, 추하고 저열한 농담, 무익한 말, 훼방하는 말, 저주하는 말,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들은 우리 성령님을 근심케 만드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욱 주님을 근심케 하는 게 뭐냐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데 임재하여 내주하고 계시는데 그 성령님을 전혀 인식하지 않는 거예요. 전혀 시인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무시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반대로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대화하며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로 주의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성령님께 여러분 삶의 모든 것을 맡기세요. 그리고 매사에 성령님을 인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성령님은 계시지만 성령님을 인정할 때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그 성령님을 외면하면 성령님께서도 우리 삶에 개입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인하고 인정할 때 기꺼이 개입하셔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매사에 성령님이 여기 계시다, 내 안에 계시다, 나와 함께 계시다 인정하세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 민감하게 반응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음성에 순종해 보세요. 그러면 그가 날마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로 친절해야 합니다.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 비방하는 것을 악의와 함께 버리고 친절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성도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지고 있는지는 우리가 사회에 돌아가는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서 느낄 수 있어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또 인터넷에서 나오는 그런 댓글들을 이렇게 보면 느껴집니다. 천주교나 불교 신자들은요, 그 TV에서 드라마에서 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좀 거룩하고 또 지혜롭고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죠. 반면 기독교는 어때요? 항상 좀 불편해요. 과장되고 꽉 막혀 있고 불통하고 억지스럽게 표현되고 있죠. 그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보는 그런 시선이 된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타협할 수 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는 성경에 가르치신 대로 사랑으로 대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우리의 잘못입니다. 그 회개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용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없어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용서하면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서로를 향해 마음을 닫으면 갈등은 끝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어느 한 사람이라도 서로 불쌍히 여기기 시작하면 용서가 가능해지고 거기에서 실마리가 풀립니다.
그때 화평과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기 바랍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고 거룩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러므로 자녀답게 행합시다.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함께하면 됩니다. 성령님께 부탁하면 됩니다. 의지하면 됩니다. 그럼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더하십니다. 우리 그렇게 성령님과 더불어 순결한 그리스도의 제자, 우리 하나님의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며 진실로 우리가 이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 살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 우리가 자신을 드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새 사람으로 새롭게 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그 성령님을 날마다 시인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승리케 하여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순결하며 친절한 성도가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사람을 대하게 하시고 서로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며 하나가 되어가는 귀한 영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귀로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하나하나 바꾸어 나가며 순종할 때 그것이 율법이 아니라 의로운 길이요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인도하는 길이요 올바른 길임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뜻에 날마다 우리 삶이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역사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한 그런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날마다 날마다 함께 성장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원하옵기는 우리 교회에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친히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각종 질병들이 주님 안에서 다 치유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불신을 다 제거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치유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순석 안수 집사님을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치유가 임하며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고백하고 증거하는 참된 증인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함께 치유사역에 열심히 하시는 우리 김영남 권사님에게도 힘 주시고 건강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 되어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훈순 선교사님에게 날마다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건강 주셔서 주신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마다 우리 자녀들의 삶을 주님께서 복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에 우리 하나님의 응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